수박, 복수박입니다. 복수박이 주렁주렁. 오이가 영 아니네. 오이가 영 아닙니다. 수박이 주렁주렁 주렁주렁. 오늘 애기 수박 달렸다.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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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수박, 애플 수박, 애플 수박. 요거는 여주, 여주, 여주. 여주가 이제부터 달리기 시작합니다. 아, 요거는 어? 망고 수박이, 망고 수박이, 망고, 망고 수박. 요거는 다래, 다래 보이나요? 어머야, 아야, 보이나요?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둘이서 사랑할 거야. 요거 망고 수박, 망고 수박, 망고 수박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둘이서 사랑할 거야. 요거는 여름사과 아오리 잘 크고 있습니다.
홍로 있고, 홍로. 홍로, 요거는 여름 수박, 요거는 실수. 여름 사과, 아우리. 저거는 추석 사과 홍로. 추석 사과 홍로. 요거는 천도복숭. 천도복숭이가 몇 개 안 달렸어요. 몇 개 안 달렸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